자, 14번. 14번에 보면은 3차함수지? Fx는 최고차계수니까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2회점 t, ft 있죠? 여기에서 접선의 y절편을 gt라고 했고, 그 다음에 네모 안에 게 뭐냐면 fk 플러스 gk 얘 절대값이 0이다. 이것도 뭐 가장 기본적인 거지, 그지? 이게 절대값에서 0 되려면 둘 다 0이잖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FK도 0이고 GK도 0이라는 거지, 그지? 둘이 더해서 0 되려면. 그래서 여기 첫 번째에서 여러분들 얻어내야 되는 게 뭐냐면 FK도 0이고 GK도 0이다. 일단 GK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은 이거야. 이게 보면은 저거죠. 접선의 y절편이잖아. 그지? 접선의 y절편. 접선의 y절편. Y절편이 0이 되는 게, y절편이 0이 되는 것이, 0이 되는 것이, 0이 되는 것이, 거기 지문해 봐봐. 뭐라고 돼 있냐면 두 개라고 했잖아. K가 두 개. 그러면은 이 K가 두 개란 말은 이게 두 개라는 거지, 두 개.
그래서 시간이나 돈이 spend 다음에 시간 돈 오고 ing
그러니까는 0,0 지나는 거지, 그지? 접선의 y절편이 0이면 결국은 접선이 이 말을 이거를 잘 해석하셔야 돼요. 접선이 0,0을 지나는 것이 두 개다 이 말이지. 그지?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 그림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 그 문제를 만들어야 돼. 그림을. 자, 두 번째 그림 보세요. 일단 접선이 두 개가 생기도록 한번 3차 함수를 생기 어떻게 하면 생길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접선이 하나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는 0,0이 0,0에서 접선이 지나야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0,0이라고 했죠. 여기가 0,0. 0,0. 그 다음에 접선이 0,0을 지나야 돼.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이렇게. 접선이 0,0 지나게.
이렇게 되면 접선이 0,0을 지나는 거야. 0,0을 지나는 거고, 그 다음에 FK는 0이라고 했잖아. FK는 0. 그래서 FK는 0이니까 그 K라는 것은 여러분들 보면 여기서 T 대신에 들어간 거잖아. 그지? T 대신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접점에 그 좌표지, 그지? 그러니까 K는 접점의 좌표야. 그러니까 K는 접점의 좌표가 되는 거거든. 요 K는 접점의 좌표야. 접점 좌표. 그러니까 접점에서 Y값이 0이라는 거죠. 접점에서 Y값이 0. 그래서 요거를 접점에서 이 Y좌표가 0이라는 거잖아. Y좌표가 0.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이제 fx식을 세워보면 이런 식 그림이 나와야 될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원점 돼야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되면은 요게 접선이죠. 여기서 접하잖아. 이게 x축이면서 이게 접선이잖아. 이게 접선이고 원점 지나죠. 원점 0,0 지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k라고 두면은 이게 fx면 fk 0이잖아. fk 0인 거고. 조건 맞지? fk 0. 그 다음에 여기가 k도 되는 거잖아. k0. 요게 fk 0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k값 두 개 나오지, 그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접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1번 접선, 요게 2번 접선이 되는 거야. 요게 2번 접선. 그래서 K값 두 개 나오고 조건 딱 맞는 거지. 그래서 요렇게 그림을 해석해야 되는 거고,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기존에 있는 14번보다는 많이 쉬워요. 많이 쉽고, 그래서 이제 fx식을 세우면 이쪽에 잘릴 것 같으니까 여기서 작게 쓰자. fx는 여기 지나고 여기 접하죠. 그래서 최고차 계수 1이니까 x, x, x-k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거기 4F1이랑 2G1 있잖아. 거기 지문에 보면, 자, 네 번째다. 자, 네 번째. 4F1. 여기다 대입하면 되니까 신경 안 써도 되거든. 4F1. 그 다음에 플러스 2G1. 2G1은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럼 여기서 G1에 대해서 해석을 하셔야 돼요. G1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보시면 t 대신에 1 들어갔잖아. 자, t 대신에 1 들어갔으니까 접점의 x좌표가 1이라는 거야. 접점의 x좌표가 1이다. 그럼 이 접점을 1로 놓고 x좌표. 그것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잠깐 여기 선생님이 이 K랑 혼동이 생길 것 같아서 이 K를 K라고 놓지 않고 여기 알파라고 놓을게, 알파. 그래서 미지수를 겹치게 하면은 혼동이 생기니까 여기 알파라고 할게요, 지금. 여기 알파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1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지? 이게 접점이야. 이게 접점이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미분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기울기 구할게. 자, 기울기. 지금 뭐 하는 거냐면은 여기에서 접선의 y절편이지, 그지? 알겠어요? 이 G1이라는 것이 y절편이기 때문에 여기 점에서 접선식을 구해. 이 접선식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의 y절편이지. 이것의 y절편이 바로 얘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자, 기울기는 이거 미분한 다음에 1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울기 다 구할 수 있으니까 그거 생략하고 쌤이 구한 걸 할게. 그래서 기울기 구하면 3-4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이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3이에요. 이거 미분해서 1 집어넣어주면. 그래서 y는 접선이다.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3. 지나점 얘지? 그래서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것도 짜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그래서 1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렇게 돼요. 여기에서 뭐? y절편. y절편이잖아. 여기서 y절편. 그래서 여기서 y절편 구하시면 돼요. 여기서 y절편. x 대신에 0 들어가지? 여기서 y절편 구하면은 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여기 보면 알파 제곱 없어져요. 0 들어가면. 그래서 간단하게 2알파 빼기 나와. y절편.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면 요거 대신에 2알파 빼기 2가 들어가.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2알파 빼기 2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F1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니까 1 빼기 알파 제곱이지? 그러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니까 1 빼기 알파 제곱이야. 그러니까 요게 1 빼기 알파 제곱으로 들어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알파 구하면 돼요. 그래서 알파는 구하면 2분의 1 나와. 그래서 여기 알파가 2분의 1 나온다.
Thank you for inviting me니까 고마워인데 뭐야? 나를 초대해줘서 고마워죠?
알파 2분의 1. 그래서 구하는 답이 지금 함수값 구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fx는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x, x 마이너스 2분의 1 돼요. 이렇게 해서 뭐 나머지는 집어넣으시면 되고.
어디에?
여기 14번.
금방 간다. 쉬는 시간.